오! 오, 야, 뭐야? 오! 우와! 야! 우와! 우와! 우! 우와! 우! 아! 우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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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, 뭔 야 이게? 어, 뭐야 이거? 이거 왜 이래? 왜 이래? 이거 뭐야? 이거 뭐야 이거? 뭐야? 왜 이래 이거? 그냥 유저 잡을 때 여러분들은 빨리 플래시트를 쓰시는 게 저는 가장 좋다고 봅니다. 플래시. 아, 나 이거 사람 엎드려 있는 건 줄 알았어. 아, 순간 개놀랬네. 어, 놀래라. 요즘 이런 데서 존버하는 애들이 많아져가지고 막 신경이 날카로워. 뭐야? 뭐야, 씨발. 아니, 뭐지 쟤네들? 아니, 너무 막 막아가지고 존나 당황스럽다. 뭐냐? 아니, 이걸 나 이렇게 잡고 잡으러 온다고? 아, 나 이런 애들 나 처음 봐. 어, 게임을 어떻게 이렇게 하지? 아니, 그냥 노빠꾸로 푸시하는데? 개놀래라. 오! 다 하나 잡았고. 잘 가렴. 아, 저 플래시트 진짜 국밥이다. 아니, 애초에 샷건이 저 정도까지의 거리가 커버가 된다는 게 이게 말이 안 돼. 그리고 심지어 반동도 존내 안정적임.
오, 야, 뭐야? 오, 우와, 야, 우와, 우와, 우, 우와, 우, 아, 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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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, 뭔 야 이게? 어, 뭐야 이거? 이거 왜 이래? 왜 이래? 이거 뭐야? 이거 뭐야 이거? 뭐야? 왜 이래 이거? 뭐야? 뭐야? 왜 이래? 뭐야 이거 뭐야? 왜 이래? 화면 왜 이래? 아씨, 아니 뭔 야 이거? 아이 잠깐만, 아 씨발 저, 아! 아 씨! 게임아! <laughs> 아니 뭐야 이거? 야, 그 와중에 아까 벽돌 된 거 뭐야? <laughs> 아니 뭐야 이거? 아니 벽돌이 왜 돼? <laughs> 이거 느낌상 셋업캐랑 같이 깨는 느낌인가? 피엠씨일까? 앞에 있는 거? 어, 쟤 떨어졌다. 오호! 두 명인데? 이렇게 끝났고, 내가 봤을 때 지금 오른쪽에 지금 아까 에이케이 있죠? 그 친구 같은.
아, 이거 이 층 같은데? 사운드가 좀 헷갈린다. 오른쪽 소리 난다. 위 층? 아, 이거 아래층이다. 아이씨, 헷갈린다. 이거 뭐야, 이거 어디야 이거? 아니, 사플이 좋네 한데. 아, 어디 갔지? 방금도 아까 좀 위험한, 위험한 거였어요. 그냥 과감하게 한번 해본 거지. 원래라면 저렇게 하면 죽어요. 얘도 퍼니셔고 얘도 퍼니셔 같은데? 아니, 지금 퍼니셔 하는 애들이 도대체 몇 명이야? 다 퍼니셔인데? 근데 얘는 <laughs> 실수로 복면 안 가져왔네요. <laughs> 근데 저런 실수할 때 있어. 나도 저거 가끔 저러거든. 어? 야, 싸운다. 클리어? 근데 잡았다. 자, 억가에서 헤쳐나갔습니다.
爆了，警报了，警报了，挂逼！操！
오케이, 이 킬. 다인큐 지금 더 있죠? 위층에. 싸워보자 한번. 오! 야, 이거 애들 도대체 몇 명이야? 너무 많은데? 아니, 개 많은데? 그냥?
오! 아, 맛있고. 그럼 아예 끝이지 지금. 퍼니셔 끝났으니까 리그도 갈아탑시다. 예. 리그도 갈아타고. 아, 그 전에 이거 좀 버리고 오자. 잃어버릴 것 같아. 아, 나 아까 서관했다가 내가 놓고 와가지고. 테이프 키방 턴 거 아니냐고 저 친구가? 글쎄요. 아, 필그림 있네? 그럼 됐다. 어? 아, 그래요? 알겠습니다. 그냥 떡상만 하면 되죠? 아니, 네 칸짜리가 지금 너무 많은데? 이거 아침부터 못 챙기겠다. 오히려 아니지. 오히려 이거를 하면 되겠다. 어? 야, 골드스타 뭐야? 야, 얘네들 뭐지? 잠깐만, 이거랑 우리 또 털 게 있나요? 털 거 이게 없죠? 아, 불안한데 이 사운드? 뭐지? 탈출구 어디야? 아, 트리마들 꽂고 나가자.
어, 매그넘은 다 당연한 거예요. 자, 이렇게 해서 미션 퍼니셔 클리어, 예, 가능했네요. 너무 좋습니다.